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 쌤입니다. 오늘은 전화와 관련된 일상 회화 표현 열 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전화와 관련된 표현은 정말 많습니다. 아, 오늘은 그 중에서 잘 쓰이는 표현 열 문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표현인데요. 오늘 저녁에 전화해 주세요. 영어로 아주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요. Please call me this evening. Please call me this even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Call me는 나에게 전화하다라는 뜻인데요. 비슷한 표현이 여러 개 있어요. 첫째, ring me up. Ring me up. Give me a call. Give me a call. 그 다음에 give me a ring. Give me a ring. 마지막으로 phone me. Phone me. 이렇게 다양한데요. 자, 그래서 please ring me up this evening. Please give me a call this evening. Please give me a ring this evening. Please phone me this evening. 이 모든 표현이 오늘 저녁에 전화해 주세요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표현 Please call me this evening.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Please call me this evening. Please call me this evening. Please call me this evening.
잠깐만 기다리세요. 우리가 전화를 받는 중에 무슨 일이 생겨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라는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 Just a moment please. Just a moment please. 자, 그 다음에 Hold the line please. Hold the line please. 마지막으로 Hold on please. Hold on please. 자, 이 세 가지 표현이 모두 다 잠깐만 기다리세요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표현 Just a moment pleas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Just a moment, please. Just a moment, please. Just a moment, please.
그 전화 제게 온 거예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그 전화가 주어죠. 그 전화를 영어로 that call이라 하죠. That call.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s that call for me? Is that call for me? 이렇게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그 전화가 저를 위한 겁니까? 이렇게 되지요. 그러니까 의역해서 그 전화 제게 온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is that call for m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s that call for me? Is that call for me? Is that call for me?
그 전화 누구에게 온 거였죠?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이 문장도 그 전화, that call이 주어인데요. 자, 누구에게 의문사 who가 필요하죠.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Who was that call for? Who was that call for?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who는 뒤에 있는 전치사 for의 목적어인데 의문사이기 때문에 문장 앞으로 갔죠. 원래 전치사의 목적어는 목적격 써가지고 whom을 써야 되죠. Whom was that call for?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회화에서는 목적격 whom 대신에 who를 더 자주 사용합니다. 자, 그럼 who was that call for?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Who was that call for? Who was that call for? Who was that call for?
여보세요, 황 선생님 계신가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이 표현은 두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Hello, is Mister Hwang in? Hello, is Mister Hwang in? 이렇게 되는데 직역하면요. 여보세요, 황 선생님이 in, 안에 계십니까? 이 말인데 의역해서 여보세요, 황 선생님 계신가요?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 Hello, is Mister Hwang there? Hello, is Mister Hwang there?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요. 직역하면요. 여보세요, 황 선생님 there니까 그곳에 계신가요? 이렇게 되지요. 그러니까 둘 다 의역해서 여보세요, 황 선생님 계신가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표현 Hello, is Mister Hwang in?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Hello. Is Mister Huang in? Hello. Is Mister Huang in? Hello. Is Mister Huang in?
그는 지금 외출 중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전화 와서 그 사람을 찾는데 그 사람이 지금 외출 중입니다. 이 말입니다. 자, 영어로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He is out for the moment. He is out for the momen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Out이란 말은 집에 없는, 외출 중인 이런 뜻입니다. For the moment는 지금이란 뜻이죠. 자, 그래서 he is out for the moment 하면 그는 지금 외출 중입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집에 없는 외출 중인이 뭐라고요? Out입니다. 그래서 앞에 비동사를 써서 be out 하면요. 외출 중이다, 집에 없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럼 he is out for the momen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He is out for the moment. He is out for the moment. He is out for the moment.
그는 지금 안 계신데요. 자, 누군가가 전화 왔는데 그 사람이 지금 안 계십니다. 그럴 때 쓰는 표현이죠. 자, 이때는 영어로 He's not in right now. He's not in right now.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Right now도 지금이란 뜻입니다. 자, 그럼 He's not in right now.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He's not in right now. He's not in right now. He's not in right now.
그는 점심 드시러 나갔었는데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아주 간단한데요. He is out to lunch. He is out to lunch. 직역하면요. He is out. 그는 외출 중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는 나갔습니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To lunch. Lunch란 단어는 명사로 점심이란 뜻인데요. 동사로는 점심을 먹다라는 뜻인데 여기 to lunch, to 부정사지요. 그래서 점심 먹기 위해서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의역을 하면요. 그는 점심 드시러 나갔었는데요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he's out to lunch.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He is out to lunch. He is out to lunch. He is out to lunch.
어디로 연락하면 됩니까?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나지요. 내가 당신에게 어디로 연락하면 되느냐 이 말인데요. 그래서 주어가 I가 되고 어디로 했으니까 의문부사 where를 문장 제일 앞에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where can I reach you? Where can I reach you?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reach라는 단어는 원래 도달하다라는 뜻으로 자주 쓰이는데 여기서는 연락하다라는 뜻입니다. 연락하다. 자, 그래서 직역하면요. Where can I reach you? 제가 당신을 어디로 연락할 수 있나요? 이 말인데 우리가 의역을 해서 어디로 연락하면 됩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Where can I reach you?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Where can I reach you? Where can I reach you? Where can I reach you?
어디로 연락하면 됩니까? 이렇게 물을 때 대답으로 육오삼 구육사삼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You can reach me at six five three, nine six four three. You can reach me at six five three, nine six four thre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직역을 하면요. You can reach me. 당신은 나에게 연락을 할 수 있습니다. At six five three, nine six four three. 이 전화번호인데요. 전화번호 앞에는 항상 전치사 at를 씁니다. 육오삼 구육사삼 번으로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의역해서 육오삼 구육사삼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전화번호를 말할 때는 숫자 하나하나를 각각 불러줘야 됩니다. Reach가 뭐라고 그랬죠? 연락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You can reach me at six five three, nine six four thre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You can reach me at six five three nine six four three. You can reach me at six five three nine six four three. You can reach me at six five three nine six four three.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오늘 저녁에 전화해주세요.
Please call me this evening. Please call me this evening. Please call me this evening.
그 전화 제게 온 거예요?
Is that call for me? Is that call for me? Is that call for me?
그는 지금 안 계신데요.
He's not in right now. He's not in right now. He's not in right now.
그는 점심 드시러 나갔었는데요.
He is out to lunch. He is out to lunch. He is out to lunch.
어디로 연락하면 됩니까?
Where can I reach you? Where can I reach you? Where can I reach you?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